클릭 감사합니다. 삶테크티비 김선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과다한 대출은 언제나 부도뇌관이다. 은행권은 대출조이고 이자 높인다는데요. 특히 경제위기 시 감당 못할 이자와 원금 상환에 대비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주식 삼억 연말에 세금 폭탄 맞는다. 내집이면 노후 보장된다. 내집 마련과 급지 상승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문 헤드라인 몇 개 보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은행권 대출 조인다. 우리 카뱅, 케뱅 잇단 금리 인상. 카뱅 신용대출 금리 영 점 일오 퍼센트 인상. 우리은행 대표, 어, 신용대출 우대금리 최고 영 점 오 퍼센트 내린다. 케뱅도 영 점 일 퍼센트 올려. 시중은행 이십오일 금융당국 신용대출관리계획 제출, 제출했다. 주식 삼억 원어치 있으면 세금 폭탄 맞는다. 증시 연말이 두렵다. 십이억 한 채와 빚뿐인 김 부장, 노후 대비 길 열린다. 주택연금 가입 시 기준 시가를 구억에서 공시지가 구억으로 상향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요즘 증시 종목, 이 종목 떨어지면 어김없이 코스, 코스피도 빠졌다라는 제목까지 동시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월 이십오일 은행권이 최근 비투, 빚내서 투자, 영끌, 영혼까지 끌어모은다 등의 영향으로 폭증한, 폭증한 신용대출을 조이기 위해 금리 인상 등에 나섰습니다. 구월 이십오일 인터넷 전문 은행인 카카오뱅크는 직장인 대출, 신용대출 최저금리 기존 이 점 공일 퍼센트에서 이 점 일육 퍼센트로 영 점 일오 퍼센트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상된 금리는 이날 바로 적용됐고, 카카오뱅크는 대출 잔액은 유월 말 십칠조 삼천억 원에서 팔월 말 십팔조 삼천억 원으로 이조 원 급증했습니다. 대출 중 대부분을 차지하는 신용대출 규모는 지난 유월 말 십사조 천억 원에서 팔월 말 십사조 칠천억 원으로 육천억, 육천억까지, 예, 육천억이 증가했고, 카카오뱅크 관계자는 신용대출 속도 조절 차원에서 금리를 인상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날 우리은행은 신용대출에 적용되는 우대금리를 없애거나 낮추는 방식으로 금리를 조절했고, 대표 신용대출인 우리 주거래 직장대출의 우대금리 항목인 공과금 관리비 영 점 일 퍼센트를 삭제했습니다. 또 다른 인터넷 전문은행인 케이뱅크는 이보다 앞서 십팔일 신용대출 금리를 최저 이 점 공삼 퍼센트에서 이 점 일삼 퍼센트로 영 점 일 퍼센트 올렸고, 마이너스 통장 금리는 이 점 사사에서 이 점 육삼으로 영 점 이 포인트 인상했습니다. 은행권 대출 금리의 인상은 금융당국이 최근 폭증한 대출의 신용대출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해서, 어, 내놓은 정책에 에, 따른 것이고, 시중은행에 이날까지 신용관리대출, 관리, 신용대출 관리 계획을 제출토록 한 영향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지난 십사일 오 대 시중은행 신한 케이비, 국민은행, 하나, 우리, 엔에이치농협 등에서 여신담당 부행장, 카카오뱅크 임원과 화상회의를 열고 급증하고 있는 신용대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논의한 바 있는데, 이날 시중은행들이 제출한 신용대출관리 계획에는 신용대출 만기 연장 심사 강화와 마이너스 통장 한도 축소 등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은행이 팔월 중 금융시장 동향에 따르면 은행권의 대출 잔액은 오조 삼천억 원으로 증가해서 이천사 년 이후 가장 큰 폭으로 늘었는데요. 자, 경제가 어렵게 되면 이제 이자도 높아가게 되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닥치될 텐데요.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뒤에서 상세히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삼억 원어치 있으면 세금 폭탄 맞는다. 증시 연말이 두렵다. 자, 증시가 이제 세금 폭탄을 맞기 때문에 팔기 때문에 연말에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이 되겠죠. 대주주 요건을 현행 십억 원에서 삼억 원으로 낮추는 내용의 법안 시행을 앞두고 개인 투자자들의 반대의 목소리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대주주가 되면 개인 투자자들이라도 매년 사월에 이십이 내지 삼십삼 퍼센트 양도세를 내야 되고 본인과 직계 가족 등이 보유한 개별 종목 주식이 삼억 원어치 넘으면 투자소득의 최대 삼분의 일을 세금으로 토해내야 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개인들은 양도소득세 대주주 요건 강화가 연말을 앞두고 매물 폭탄을 부추길 가능성이 높다고 입을 모으고 있고, 대주주 요건은 매년 십이월 삼십일 종가를 기준으로 정해진다는 것입니다. 세금 폭탄을 피하려면 그 이전에 주식을 팔아 개별 주식 보유액을 삼억 원 이하로 낮춰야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미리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즘 이 종목 떨어지면 어김없이 코스피도 빠졌더라. 바이오 부쩍 커진 영향력, 코스닥 넘어 코스피까지 영향력, 영향권을 잇더라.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급락하면 코스피도 큰 폭으로 하락하더라 라는 것입니다. 자, 그동안 바이오주의 등락이 코스피 등락과 동시된 데 반해서 최근에는 바이오주가 코스피 등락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코스닥에서 코스피까지 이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고요. 자, 이십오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전날 코스피가 이 퍼센트 넘게 급락할 때 셀트리온 육 퍼센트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사 점 오 퍼센트 급락세를 보였고 이십이일에도 시총 상위에 자리한 바이오주는 하락세를 보이며 코스피를 끌어내렸습니다. 코스피가 이 점 사 퍼센트 하락한 이날 셀트리온 삼 점 팔 퍼센트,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일 점 이 퍼센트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코로나 국면에서 국내 바이오주 시가총액이 급증하면서 코스피에도 유의미한 영향을 미치게 됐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 연초 삼성바이오로직스 시가총액은 이십팔조 원, 셀트리온은 이십삼조 원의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국면이 진행 중인 이달 이십사일 기준 삼성바이오로직스 시가총액은 사십오조 원에 달하고 있고 셀트리온은 삼십사조 원 수준이 되고 있습니다. 두 바이오주 대장주 시총 합계가 현대차, 기아자동차 시총의 합계를, 합계를 넘고 있는 것이고, 현재 두 바이오주, 바이오주의 시총합은 이천십일 년 차화정 랠리 당시 현대차, 기아차 시총 수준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규모가 커지면서 이제 영향을 많이 주고 있다는 것이겠고요. 자, 앞으로 바이오주, 바이오주가 코스피에 미치는 영향이 커질 수 있다는 전망이고, 자, 카카오뱅, 카카오페이 증권연구원은 이천 년대 초 야후가 인터넷 검색 엔진을 독점했지만 이런 경쟁자들이 사라지면서 네이버 같은 인터넷 관련주가 올라왔다면서 바이오주도 네이버처럼 경쟁력에서 살아남은 종목이 시장 점유율을 높여서 규모가 커진다면 코스피에 미치는 영향력이 더 커질 가능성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자, 십이억 집 한 채뿐인 김 부장 노후 대비 길 열린다. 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핵심은 자, 그동안의 가입 기준이 이제 구억 원이었는데 시가요. 공시가 구억으로 바뀌기 때문에 상당한 분들이 이제 대상이 되게 되겠죠. 자, 주택연금은 다음에 이제 기회 됐을 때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고요. 자, 지금 말씀드리고자 한 바는, 자, 오십오 세, 오십오 세에 오억 원짜리 가지고 있으면 자, 칠십육만 원을 받을 수가 있고, 근데 이 같은 금액이 오억이지만 만일에 육십오 세라면 백이십오만 원, 그 다음에 칠십오 세라면 백구십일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구억 원짜리라면 오십오 세도 백삼십팔만 원을 받을 수가 있겠고, 육십오 세는 이백이십오만 원, 그 다음에 칠십오 세는 이백구십삼만 원, 약 삼백만 원 정도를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주택연금은 최악의 경우 우리가 노후를 가장 안전적으로 끌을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상품인데요. 이것을 기준을 높여가지고 상당히 유리한 조건이 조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은퇴가 코앞이지만 가진 거라고 서울의 십이억 아파트가 한차 은행 빚뿐인 김 부장, 국민연금 타려면 수년을 기다려야 하고 사적 연금은 전무하다. 그렇다고 집을 팔자니 어디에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 앞으로 김 부장 같은 사람이 효과적으로 노후에 쓸 수 있는 자금을 마련하는, 가능, 마련하는 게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주택연금에 가입할 수 있는 주택가격 기준이 십이 년 만에 확대될 예정이기 때문인데요. 공시가 구억 원, 시가 십이, 삼억 원의 이하 주택을 가진 사람이나 주거용 오피스텔에 사는 사람도 조만간 주택연금이 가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연금은 만 오십오 세 이상에서 자가 보유자가 자기 집에서 계속 살면서 매달 연금 형태로 돈을 타서 쓸 수 있는 제도로 주거 안정과 노후 소득을 보장하는 동시에 챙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택연금에 가입하려면 집값이 시가 구억 원 이하였는데, 이제 문제는 최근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면서 주택연금에 가입하고 싶어도 못하는 가구가 늘었다는 그 점이 되겠고, 케이비국민은행 통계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 아파트의 중위가격은 구억 이천백오십이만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개정안은 가입 기준을 공시가 구억 원으로 높이기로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시가 십이, 삼억 원 정도의 주택도, 주택을 가져도 주택연금이 가입이 가능해진 셈이 되겠고, 금융위원회는 이번 개정안이 통과되면 약 십이만 가구가 주택연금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개정안은 또한 주거용 오피스텔 거주하는 경우에도 주택연금을 가입하는 내용도 담겨져 있다는 것이고요. 자, 지금까지 주거용 오피스텔은 주거법상, 주택법상 주택이 아닌 준주거, 준주택이라고 가입이 불가능했었죠. 이 조치로 약, 이 조치로 약 사만 육천 가구가 주택연금에 가입할 기회가 주어지겠습니다. 예컨대 십이억 원짜리 주택연금에 가입하더라도 연금액은 구억 원짜리로 가입할 때와 같다는 얘기가 되겠고, 나머지 차익은 향후 부부가 모두 사망하는 등 연금 지급이 종료될 때 상속인들에게 고스란히 돌려주게 됩니다. 이번 제도 개편은 자산이 부동산으로 쏠려있는 가구나 노후를 준비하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보이고, 주택연금 월 지급은 가입 연령이 높을수록 집값이 비쌀수록 올라가는 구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오 세가 아니라 좀 더 나이가 있을 때 가입을 하면 좋겠고, 오십오 세부터 형편이 안 된다고 하면은 가입하면 되겠죠. 자, 구억 원 이상 주택으로 주택연금에 가입하려면 사망시까지 매달 백삼십팔만 원을 받을 수 있겠고요. 자, 오십오 세 때 육십오 세라면 이백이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요약드리겠습니다. 경제위기 시 가장 취약한 계층은 채무 과다 보유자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경제위기 시에 금리 상승은 물론 자산가치 하락으로 인해서 은행은 원금 상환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때 원금을 상환할 현금이라든지 대체수단이 없다면 속수무책으로 어렵게 모은 그동안의 모든 재산을 경매로 헐값에 빼앗기게 됩니다. 자, 투자 시에는 늘 이런 점들을 최악의 경우를 가정하고 계획을 세워야 될 것입니다. 노후 안전을 위해서 내 집 마련 후 급지 상승을 어, 핵심주로 상승하는 전략과 은퇴 전에 채무를 완전히 정리한다면 노후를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습니다. 자, 핵심지의 주택 아파트를 월세 주고 본인은 수도권 외곽이라든지 농촌 산촌에서 노후를 보낸다면 충분히 안전된 노후를 설계할 수 있고, 최악의 경우 주택연금을 통해서 안전을 담보받을 수 있으므로 내 집 장만과 여건이 될 때 급지 상승 전략으로 어, 기본 노후를 설계하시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